뛰어, 뛰어.
<laughs> 와. 어. 와, 이십 분 거리 거의 십 분 만에 그 지, 많은, 진짜 그 많은 짐을 들고 거의 달리다시피 해가지고 기차를 다섯 시 이 분 기차를 거의 네 시 사십오 분에 탔어요.
경보로, 경보로.
지금 엄마 죽으려고 함. <laughs>
아니야,
크로와상 샌드위치. 아, 이거 너무 차가워 이거. 아. 아. 와, 드디어 내렸다. 아, 방금 에어비앤비 체크인을 했는데 생각보다 집이 너무 좋아. 이렇게 식탁이 있고 부엌에서 조리도 해 먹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티비 볼 수 있고 욕실도 깔끔하고 침실도 너무 좋죠. 웬만한 호텔보다 더 좋은 것 같아. 자, 몬트리올 첫째 날 시작.
니, 음,
진짜 딱 봐도 떡볶이다. 라볶이 맛있겠다. 와, 떡볶이. 와, 진짜 너무 맛있겠는데 진짜?
음.
근데 떡볶이를 야무지게 전부 다 싹싹 긁어먹고 나와가지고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다. 너무 좋은데?
마,
라떼 타미는 뭘까?
어, 나 그거 할래.
라떼 타미? 어, 오케이.
어?
오래 걸려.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지? 이거는 타미 라떼. 뭐 크림이랑 바닐라 뭐 이런 게 들어갔대. 나는 마차 라떼 샷 추가.
예, 밖에 나와 있는 이게 되게 자연스러워.
너무 이쁘잖아.
내일은 그냥 길거리에서 우리도 저렇게 앉아가지고 먹어보자.
그래?
아우, 다리 아파.
응?
와, 여기는 진짜 아기자기하게 특색 있는 가게들이 진짜 많다. 응.
그 터치가 잘 안 되고 막 이래가지고 패널을 튕겨봐.
엄마, 저 개가 만약에 달려와서 엄마를 물면 어떻게 할 거예요?
슈퍼드야? 나 N 아니야.
그런 거 같아.
S야.
아니, <laughs> 저 개가 만약에,
그, 그런 이, 생기지도 않은 일을 나는 생각지도 <laughs> 않는다고.
아니, 만약에, 어머, 진짜 크다. 진짜.
아니 아니 난 만약에는 없.
It's so big. <laughs> 아까부터 계속 저거 너무 신기하다고.
건물이야. 한 개, 두 개, 세 개 동인가 봐.
어, 어, 신기하긴 하다.
어. 무슨 있잖아. 박스 쌓아놓은 것 같아. 이렇게 보니까.
색깔도.
어.
Bonjour. 여기 몬트리올 스카이라인이 이렇게 보여가지고 너무 이쁘다, 여기가. 올드포트 쪽에서 보는 몬트리올 예쁘네요.
아니 근데 현정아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네 얼굴 여기까지야.
Bonjour.
제발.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시켜줘.
아, 엄마가 또 뭐라고 해.
그래서 귀찮아서 이거 안 하는 거잖아.
자, 엄마가 아주 아주 신기해하는 건축물을 가까이서 볼 수 있어요.
이 배는 어떻게 들어온 거야? 저 큰 배가. 이렇게?
엄마는 호기심이 많답니다.
야, 이 나이에 호기심 많은 건 좋은 거야.
배는 어떻게 들어왔을까? 그리고 엄마는 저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들어가 보고 싶다네요.
막
근데 살고 싶진 않다네요. 왜요? 왜 살고 싶지 않아요?
좀 음침해 보이잖아.
음침하다고 합니다.
갈매기들이 여기 와가지고 쥐 뜯고 싸웠나 보다. <laughs> 왜 이렇게 털이 많이 빠져있지? <laughs>
이거 센터로
센터병, 센터병. 딱 다리 걸쳐가지고 두 개를 차지해야 센터야.
이렇게, 아, 이렇게?
어,
이렇게?
그렇지.
센터 같아? 나 센터 같아?
어, 센터병. 음, 귀여워.
누구다?
구름이.
아.
피곤해? 어, 왜 이래?
아니 여기 아니 진짜 진짜 많았어.
왜?
방금 나 깜짝 놀랐어. 나 여기 안 앉을래.
어, 저 아저씨 봐봐.
어, 아저씨 좀 찍을 줄 아는디?
사진 좀 찍을 줄 아는데요? 아, 할 수 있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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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팔이 길어야 할 수 있는 거였다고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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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저 아저씨가 긴 거였어.
아, 괜히 따라하려고 하다가 피지컬이 안 되는데 따라하려고.
어.
그럼 이걸 올라가라고?
어, 저 아저씨는 올라갔다고.
<laughs>
아저씨를 본받으라.
아저씨, 아저씨 진짜 대단하다.
그니까. 어, 너 할 수 있어. 슉.
어때요? 어때요?
어우, 귀여워. 저 구름 봐.
아, <laughs> 나보고 귀엽다는 줄 알았잖아.
<laughs> 아우, 구름 어쩔 거야. 너무 귀여운데, 구름?
나는?
너는?
<laughs> 글쎄다.
나는? 야! 아차! 평화롭다.
근데 너무 좋다.
아니 엄마 이거 가을에 오면 진짜 좋겠는데? 가, 지금도 가을이지만 한 이십 일만 더 뒤에 왔어도 너무 이뻤겠다.
음.
근데 그때는 더 추웠겠다. 지금은 날씨가 딱이야.
그래?
와, 이쁘네 이쁘네. 아, 너무 엄마랑 와서 더 좋아.
음.
왜요? Why?
떨어져야지.
그냥 이거는 클락타워라는 건데 공원 옆에 있어서 예쁩니다. 아, 아 너무 힘들어. 포케랑 과자랑 세제랑 바나나칩이랑 전부 다 사가지고 와서 빨래를 하고 포케를 먹으러 다시 올라왔어요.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아, 맛있겠다. 어, 맛있겠어. 맛있겠어. 아까 빨래방을 겨우겨우 찾아가지고 세제도 사고 빨래를 모두 가지고 그 빨래방에 가가지고 세탁기에다가 세탁물을 전부 다 넣고 이제 그 카드로 결제만 하면 되는데 알고 보니까 세탁 카드가 필요하더라고요. 세탁 카드를 가지고 그 카드에다가 돈을 충전을 해서 쓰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어떡하지? 이러고 있는데 옆에 있던 친구가 자기 카드에 충전해서 쓸 수 있게 해줘가지고 다행히 세탁기를 돌리고 왔어요. 근데 이제 또 드라이를 해야 되니까 건조기 쓸 때 자기가 다시 내려와서 카드 쓰게 해주겠다 그러더라고요. 너무 친절하죠, 진짜. 너무 착한 친구야.
니 캐나다 사람들 불친절하다고 그랬잖아.
응.
세탁실에서 친절한 친구를 만났네.
응, 맞네. 아니, 남미 사람들은 진짜 다 너무너무 친절했는데 캐나다 사람들은 좀 차가운 인상이었거든요.
그래서 처음엔 편하다 했어.
<laughs> 근데 어쨌든 여기 몬트리올 에어비앤비 세탁실에서 친절한 친구를 만났다.
근데 여기 밖에 보라색으로 변하려 그래.
음.
아까 저쪽에서 저 보려고 했잖아. 엄청.
음.
근데 테라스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.
아, 조금 좀 그렇다.
응.
나가진 말자. 뭐가, 뭐 먹었어요?
나 수박 먹었나?
나는 복숭아.
복숭아 같아.
응? <laughs> 갑자기? 응, 맛있다. 맛있다.
맛있어.